2022년 12월 26일 계축일, 임인년 임자월 계축일, 오늘의 일진, 그러니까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축이라는 글자 자체는 수기운, 그죠? 차가운 기운이 가득 찬 날이죠. 안 그래도 지금 겨울이 임자월 자체인데 겨울 기운이 강하다. 그 말은 수기운의 역할, 그러니까 계축이라는 그 글이 갖고 있는 고유의 그 기운이 갖고 있는 고유의 기운이 그만큼 강력하다, 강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럼 오늘 일어나는 그 기능적인 그 계축이 작동하고 있는 기능적인 면들이 아마도 크게 큰 힘을 발휘하는 날로 봐도 되죠. 그죠? 그러면 계축이라는 그 글자가 갖고 있는 거는, 계는 수기운이 이제 절정에 달아서 응축될 대로 응축되어서 양기로 전환되려고 하는 직전의 기운이 되죠. 그러니까 뭔가 변화라든지 불안한 어떤 요소가 좀 있죠. 그죠? 그리고 축이라는 글자는 딱딱하고 그 딱딱했던 금기운을 해체하는 기운이 되죠. 그래서 응축됐다가 확장되는 것, 다시 양기로 넘어가기 직전의 어떤 기운이 되죠. 그러니까 위축될 대로 축소될 대로 축소되었다가 확장되기 직전의 기운, 확장되려고 하는 기운, 그런 기운이 계축의 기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삼합의 어떤 운동부터 먼저 살펴보면 사유축의 마무리 기운이다, 그죠? 사유축. 그러니까 사유축이라는 것이 그 어떤 결실이 이제 끝났다, 그죠? 결실이 끝났어 새로운 이제 시작을 하는 것이 사유축의 마무리다, 그죠? 그러니까 축이라는 것은 봄을 열어주는 거, 목의 기운을 아침을 열어주는 거, 그게 이제 축의 어떤 기운이다. 그럼 사유축생들이 오늘까지는 이제 중심이긴 한데, 이제 그 이때까지 자기가 해왔던 거, 진행했던 것들에 일단락 짓는 거, 마무리 짓는 것이 사유축생들의 어떤 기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인오술생들은 준비하고 기다리는 거, 요것이 이제 기본 컨셉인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마지막 남은 기운이죠, 그죠? 마지막 이제 그 기운을 쓰기 위한 시작되는 기운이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기다리고 겸손하게 기다리는 것, 자기가 어떤 문제가 생긴 것을 선배, 윗사람, 뭐 어쨌든 부모들, 뭐 이런 사람들인데 자기들이 가능하면 할 수 있는 예의를 다 지키는 것이 기본적으로 오늘 내인데 뭔가 혜택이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자다라고 볼 수 있죠. 해묘미생들, 돼지띠, 토끼띠, 양띠, 해묘미생들은 지금 좀 위축되어 있는 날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좀 소극적으로 일상적으로 꼭 해야 되는 일들만 하는 것이 좋다, 그죠? 그러니까 뭐 해묘미생들이 그렇게 했을 때 의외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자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기운으로 볼 수가 있고, 신자진생들은 이제 한 발 물러나서 양보해주는 어떤 그 양보가 이제 지금 자기들은 좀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물러나주는 것이 오히려 좋죠. 그죠? 그러니까 한 발 물러나서 좀 여유를 즐기는 거, 어떤 그런 것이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자진생들, 원숭이띠, 쥐띠, 용띠들은 한번 물러나주는 어떤 그런 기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주별로 살펴보면 갑을일날 난 사람들, 갑일날이나 을일날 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천간의 어떤 인자는 인성의 기운이죠. 그죠? 인성의 기운인데 정인, 편인, 정편인인데 지지로는 육신적으로는 재성의 기운이지만은 재성의 기운보다는 오늘 같은 경우는 수기운이 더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천간의 육신적인 기능에 좀 더 충실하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문서운이라든지 생각이 많아진다든지 생각이 깊어진다든지 갑을 어떤 인자 일날 난 사람들은 좀 생각이 외골수적으로 된다든지 이제 편협된다든지 뭐 어떤 그런 인자들이 있는 날이 갑일날이나 어릴날인 사람들이죠. 그래서 뭐 문서운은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죠. 공부하는 거 이런 것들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죠. 기본적으로 그런 날이다라고 보고, 병정일날 난 사람들은 병은 정관, 편관, 그죠? 정은 편관, 정관, 정편관의 어떤 인자가 들어온다. 그죠? 그런 경우에 스스로 통제하고 제재하고 어떤 그럴 수 있는 요소가 있죠. 그죠? 어설프게 밑에 기운이 상관과 식신을 쓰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규칙들 지키고 룰을 지키려고 하는 날이다. 그리고 스트레스 외부적으로 내인데 제재를 가하거나 뭔가 스트레스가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정관은 그래도 뭔가 보호받을 수 있는 어떤 그거라면 편관은 조금 제재를 당할 수 있는 스트레스가 좀 정관, 정일날 난 사람이 좀 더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어떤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무기일날 난 사람들은 정재편재다, 그죠? 그래서 무일날 난 사람들은 남자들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이성을 만나기 좀 좋은 시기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성을 만나는데 그 사람이 인연이 있는 사람, 뭐 결혼을 한번 했던 사람, 아니면 또 지금 애인이 있는 사람, 이럴 가능성이 있죠. 그죠? 그런 사람들이 좀 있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 그런 어떤 인자를, 껍데기는 그런 인자를 갖고 있으니까, 그죠? 그런 인자를 갖고 있으니까 그래 봐도 되고, 기일날 난 사람들은 금전적인 융통, 돈의 흐름, 뭐 사회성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좀 발달할 수 있는 인자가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음양이 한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그것이 활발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임자월의 계축이라는 것 자체가 음이 한쪽으로 많이 쏠려 있죠. 그죠? 그게 사회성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활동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하고 조금은 다를 수 있는 어떤 인자가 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경신일 날 난 사람들은 오늘은 상관과 식신이죠. 식상의 인자가 있고, 식상의 인자와 그 밑에 지지의 인자들은 인성의 어떤 인자지만은 상관의 인자가 실제로 더 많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가 자제하거나 위축되는 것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할 수 있는 경향이 훨씬 더 많죠. 그죠? 어필하거나 자기를 표현하거나 뭐 강의하거나 뭐 이렇게 자기 항변하거나 할 수 있는 인자가 훨씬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경신일 날 사람들은. 임계일 날 사람은 비견겁재죠. 그죠? 이런 날 비견겁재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뭔가 돈이 날아간다든지 분탈된다든지 어떤 이런 인자들이 강하죠. 그 겁대기라도 관의 인자가 되니까 벌금이든지 범칙금이든지 공과금이든지 어떤 그런 인자들도 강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돈이 나갈 수 있는 인자가 강하기 때문에 또 뭐 그런 부분에서 조심하는 게 좋죠. 그죠? 하고 물론 자기도 그렇게 해서 하는 행위를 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서로가 기운이 강하게 몰렸을 때는 한쪽으로 어떤 기운이 쏠린다는 것 자체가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면 좋을 땐 좋고 안 좋을 땐 확실히 안 좋고, 이것이 기운이 쏠렸을 때의 장단점이 됩니다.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